안녕하십니까. 대학 보내는 남자 대보남 오재성 소장입니다. 어, 이제 새해 또 시작하고 새학기 시작하고 이제 일전에 약속대로 오늘 의대 족보를 매년마다 이렇게 제가 좀 선물로 할까요? 대보남에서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도 하루에 그냥 마감이 바로 됐어요. 그래서 늦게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좀 양해 말씀드리는데요. 어떻든 간에 족보에 앞서 최근에 이제 서울대나 연대나 이게 정시들이 발표가 났고 있어요. 그래서 정시로 또 합격된 분들 축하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뭐 의대도 서연고나 이런 데는 의대 면접도 정시가 면접이 있어요. 그래서 또 이번에 연대 의대, 그만큼 뭐 서울대도 물론 의대도 당연히 연대가 이제 각탐 원원으로 가서 재종반 대치동에서도 그 극강급에 대한 부분 학생들이 많은데 거의 하나나 두 개 틀려야 지금 거의 붙을 수밖에 없는 연대 의대. 예, 이번 합격한 저랑, 저랑 또 같이 친구 같이 했던 학생 축하드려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끝까지 좀 추가 합격까지 아마 정시 갈 텐데 남은 기간 또 추가 합격 있는 분들은 다 합격되길 또 기원하겠고요. 올해 이제 고삼 된 분들 이제 수시 정시 잘 전략 세우되 아까 말씀드린 올해 이벤트 대보남 이벤트로 의대 족보를 백 명 선착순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어요. 작년보다 더 업그레이드 했어요. 선발 인원, 그 다음에 어떤 전형들이 있고요. 전국 의대 다 싹 있어요. 그래서 교과, 종합, 논술, 특기 선발은 없어요. 그래서 이 세 개 전형으로 수시에서의 완전히 한눈에 볼 수 있게 딱 파일을 드릴 겁니다. 카톡으로 예약 주셔서, 그러니까 제 연락처로 먼저 문자나 카톡으로 주셔서 소장님 족보 부탁드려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가서 내용이 아까 이제 전형 나오고요, 추천 인원 나오고요, 선발 인원 나오고요, 교과로 들어가는 비율은 얼마나 되는지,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수능 최저, 의대에서는 작년도 수능 최저 때문에 떨어진 친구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이 수능 최저 한눈에 쫙, 학종 같은 경우는 면접 비율 있죠? 몇 프로인지도 쫙 그렇게 정리해놨고요. 그 다음에 입결은 입시 결과라고 그래요. 작년 이공이삼 입시 입결은 보통 오월이나 유월 달에 어디가에서 나올 건데 아직은 발표가 안 났는데, 또 일부 경쟁률이나 그 다음에 작년 추가 합격을 공개한 학교들이 있어요. 그런 학교들은 넣어놨어요. 그래서 완전히 네, 보이시죠? 이게 두 장으로 완전 풀 족보로 해놨으니까 아마 이것만 또 갖고 계시면 그냥 집에 딱 붙여놓거나 아니면 그냥 갖고 가시거나 그래서 애들한테도 공유하시거나 부모님도 갖고 계셔서 하시면 이후에 수정안으로 조금 일부 바뀌는 것도 있고 인원이 좀 바뀌는 경우는 있지만 큰 틀의 레인지는 변함이 없을 것이다. 아셨죠? 그래서 대보남에서 이번 첫 새해 이벤트를 드릴 테니까 족보 신청 백 명 금요일 날부터 파일 드릴 겁니다. 화수목 백 딱 끝나고요. 금요일 날 추합해서 명단 한 다음에 순서대로 예약하신 순서대로 백 명 딱 금요일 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대보남 이벤트 의대 족보 올해 기준 이공이사로 어, 제가 또 배포해서 좀 공유해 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예약해 주시고 다음 영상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학 보내는 남자 오재성 소장이었습니다.